또 이한이는
여보, 올해 이한이의 첫 공원 나들이네.
이한이 손을 먹고 있어요.
은우야, 배, 이한아 배고파? 어, 은우는 저기서 놀고 있지? 은우 어딨니? 은우 못 찾겠는데? 어, 거기 있구나. 은우가 일로 와봐.
아빠가 이리 와봐.
아빠 글로 갈까?
길 있잖아.
네, 거기 길이 있구나. 은우야, 오랜만에 공원에 나오니까 기분이 어때?
좋아!
<laughs> 거기 있어봐. 야, 멋있다, 그지? 삼촌들이 뭐하지?
동물이야.
공놀이 하고 있지? 후, 삼촌 잘한다. 은우도 저렇게 나중에 커서 할 수 있어? 은우 쉬매렵니? 은우야, 은우 쉬매려워? 야, 은우 멋있다. 이렇게 있으니까.